자, 100페이지에 1번입니다. 다음 방정식을 푸시오. 자, 1번. 자, 이것을 풀기 위한 인수분해 공식이 있죠. 어떤 거냐면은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은 다음과 같이 a 마이너스 b 그 다음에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제곱이다. 이것을 쓸 거예요. 그래서 27 대신에 3의 세제곱이라 하고, 자, 요 b를 이제 3, a를 이제 x라고 보고 왼쪽을 이제 정리를 하면은 x 마이너스 3 곱하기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9 이꼬르 0 이렇게 말할 수 있죠. 고로 자, 요 친구 0 만드는 x의 값은 3이고요. 자, 요 친구 0 만드는 x의 값은 14이 안 나오니까 근의 공식을 쓰도록 하겠습니다. 근의 공식. 자, 어떻게 된다? 2a분의 a가 1이죠. 그 다음에 마이너스 b, b가 이제 3이니까 마이너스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9 빼기 4ac 하면 이렇게 됩니다. 그럼 루트 안에 있는 거 9 빼기 9, 4, 36이니까 루트 마이너스 27이니까 얘는 어떻게? 루트 27i라고 할 수 있죠. 자, 27은 9, 3, 27이니까 3 루트 3i라고 할 수 있으니까 이 친구는 다음과 같이 어떻게 된다? 2분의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아니지 3 루트 3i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. 그래서 해는 3차 방정식의 해는 1개, 2개, 3개 이렇게 3개가 나온 것을 살펴볼 수가 있고요. 자, 이어서 이제 2번. 2번은 여기 마이너스 2라고 하는 거는 2 곱하기 마이너스 1이라고 할 수 있죠. 그러면은 곱해서 마이너스 2가 되고 더해서 플러스 1이 된 걸 볼 수가 있으니까 다음과 같이 인수분해 됩니다. 어떻게? X제곱 플러스 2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1 이꼬르 0 이렇게 말할 수 있죠. 그래서 앞에 거 그대로 적고, 자, 그 다음에 뒤에 거, 요 친구는 합차 공식으로 다음과 같이 x 플러스 1 곱하기 x 마이너스 1 이렇게 된다라고 말할 수 있죠. 그래서 이제 요 친구 0 만드는 x의 값은 x는 어떻게 된다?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i라고 할 수 있고요. 요 친구 0 만드는 x의 값 마이너스 1, 요 친구 0 만드는 x의 값 1. 자, 그래서 요 4차 방정식의 근은 하나, 둘, 셋, 4개 이렇게 답이 나오는 방정식 문제입니다.